자, 우리 사무엘상 계속 보겠습니다. 지금 블레셋과 이스라엘 전쟁이 벌어지고 있지요. 근데 상황은 어떻습니까? 블레셋은 어마어마합니다. 이스라엘은요, 너무나 보잘것없습니다. 사울 왕은 그저 그 전쟁터에서 자리를 지키고 있지만 싸울 마음이 없습니다. 사실 싸울 엄두가 나지 않는 거죠. 그리고 사울 왕과 함께하고 있는 육백 명의 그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는 어떻습니까? 자리는 지키지만 싸울 마음이 없습니다. 만약에 블레셋이 실제로 공격을 해오면 이 육백 명은 무엇 할까요? 아마 뒤를 돌아서서 도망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근데 그 와중에 믿음으로 딱 움직였던 두 사람 있죠. 누굽니까? 사울 왕의 아들 요나단과 요나단의 무기 든 자. 이 두 사람이 고작 두 명입니다. 두 명이 적진을 향해서 건너갔지요. 히브리 한 겁니다. 히브리인이 히브리인답게 히브리 했더니 그 히브리 하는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셨고 그들과 함께 하셔서 지난 시간 우리 어떻습니까? 십오 절입니다. 들에 있는 진영과 모든 백성들이 공포에 떨었고 부대와 노략군들도 떨었으며 땅도 진동하였으니 이는 큰 떨림이었더라. 요나단과 무기든 자가 적진을 향해 뛰어들어서 그것으로 진동이 일어난 것이 아니라 그들과 함께 하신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능력이 먼저는 블레셋 군대의 마음을 떨게 했습니다. 근데 고작 두 명이 뛰어들었는데 그들 마음에 두려움이 생긴 겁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 공간 속에 하나님이 임재하시니까 땅이 진동해 지진이 일어난 겁니다. 그리고는요, 지금 십육 절로 넘어옵니다. 지금 블레셋 진영 어떻습니까? 베냐민 기브아에 있는 사울의 파수꾼이 바라본 적 허다한 블레셋 사람들이 무너져 이리저리 흩어지더라. 파수꾼이 계속 블레셋 진영을 바라보고 있었겠죠. 아마 사울 왕이 파수꾼에게 신신당부를 했을 겁니다. 적들의 동태를 자세히 살펴서 무슨 일이 있거든 바로 즉시 알려라. 어쨌든 파수꾼이 그 블레셋 진영을 바라보니까 블레셋 안이 요란스럽습니다. 서로 막 어지럽고 질서정연하던 그 부대가 흐트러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십칠 절, 사울이 자기와 함께한 백성에게 이르되 우리에게서 누가 나갔는지 점, 점호하여 보라. 그 보고를 들은 즉시 사울 왕은요, 그래도 왕인가 봅니다. 아, 적진에 무슨 일이 생겼다. 그럼 우리 쪽에서 누군가가 그 적진에 뭔가를 했, 했는가? 누가 나갔을까? 군사들을 점검해 보라는 겁니다. 점호를 해보니까 누구 없습니까? 점호한 적 요나단과 그의 무기 든 자가 없어졌더라. 아, 이 두 명이 저, 저쪽으로 갔구나. 이 두 명으로 인해서 무슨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구나.
그리고는 사울 왕은요, 즉각적으로 아히야, 아히야에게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오라. 그리고 십구 절입니다. 사울이 제사장에게 말할 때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 소동이 점점 더한지라. 왜 이 법궤를 가져오라고 했을까요? 지금까지 가만히 있었습니다. 근데 적진이 지금 요란스럽고 뭔가 어수선하고 진열이 무너졌습니다. 아, 이때 공격하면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스쳐 지나갔을 것입니다. 근데 공격하기 전에 사울은요, 왜 법궤 가져오라고 했을까요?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 이제 적진을 향해 돌진해 갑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이기게 해 주십시오. 이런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근데 가만히 보면요, 전심으로 하나님 찾는 거 아니죠. 그냥 필요하니까, 다급하니까 하나님을 찾는 것일 뿐입니다. 그리고 우리 십구 절에 점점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이 소동이 점점 더한지라, 더 막 무너져 내리는 겁니다. 그랬더니 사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사울이 제사장에게 이르되 네 손을 거두라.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 적진을 향해 이제 뛰어들 겁니다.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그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는 중에 저 전장을 바라보니까 어떻습니까? 오, 완전히 무너져 내리는 겁니다. 스탑! 예배 스탑! 하나님 필요 없어. 야, 우리끼리 가도 되겠어. 바로 지금 이 타이밍을 놓치면 안 돼. 예배 스탑하고 정열을 갖춰서 적진을 향해 우리가 공격하러 들어가자라는 겁니다. 이게 사울의 한계입니다. 사울은 하나님 찾았습니다. 하나님 안 찾은 게 아닙니다. 하나님 계신 줄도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능력도 알았습니다. 그런데 사울의 한계가 뭡니까? 급할 때는 하나님 찾다가 상황이 유리해지면요, 하나님 손 놔버립니다. 웃기지 않습니까? 예배드리는 현장에 상황이 유리해졌다고 그냥 야 그만해, 스탑해, 그리고 현장을 향해 뛰쳐나가 버리는 겁니다. 이 말씀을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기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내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라고 하는데, 혹시 저와 여러분의 믿음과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마음이 요 사울 정도의 수준에 머물러 있다라면요, 우리는 벗어나야 됩니다. 만약에 우리 속담 중에 뭐 물 들어올 때에 배, 노 젓는다 그러지요. 그거 합리적이고 이성적이고 논리적으로 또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은 그러면 안 됩니다. 아무리 물이 들어와도요, 하나님께서 스탑, 대기하고 있어. 그러면요, 내가 젓고 싶어도 야 지금 이때인데, 지금 노를 저어야 되는데, 지금 기회 놓치면 안 되는데, 아무리 인간적인 생각이 그렇다 하더라도요, 하나님 하지 마, 스탑해, 지금 대기해 라고 하면요, 그 말씀에 따라 스탑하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또 반대로 아무리 이 무거운 배를 짊어지고 어디까지 가야 되는데 지금 물이 안 들어왔습니다. 맨 땅입니다. 배를 지고 이동하려면요, 그 무거운 거 지고 이동해야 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지금 물이 없지만 너 배 짊어지고 이동해, 앞으로 가, 돌진해 라고 하면요, 세상 사람들은 뭐라고 말합니까? 지금이 때가 아닙니다. 물 들어올 때까지 기다리십시다. 비 올 때까지 기다리십시다.
그러지 않겠습니까? 혹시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이 사울의 수준에 머물러 있다라면요, 오늘 하나님 앞에 회개하시고요, 메마른 땅이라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야, 그 무거운 배 들고 나가 그러면 아멘하고 넘어지고 자빠져도 그거 짊어지고 가는 겁니다. 아무리 물이 들어와서 지금 노저면 쉽게 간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지금 아니야, 스탑해, 그대로 있어 그러면요, 스탑하고 기다리는, 그게 진짜 믿는 사람이고요, 그게 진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백성인 줄 믿습니다. 사울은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탈락한 거죠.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십육 절에서부터 이십이 절의 이 말씀은요, 요나단과 무기든 자 단 두 명이 믿음의 동작으로 돌진해 갔더니, 히브리 했더니 하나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들과 함께 하시고 적진을 지금 흔들고 있습니다. 이미 승패는 결정난 겁니다. 결정난 이후에 하나님께서 그 여호와의 전쟁에 다양한 부류의 사람들을 동참시키십니다. 어떻게 공동체를 회복시켜 나가는지 그 부분을 한번 보기 원합니다. 먼저는 사울 왕이 움직였습니다. 육백 명의 그 용사들이 함께 움직여서 전장에 지금 투입되어졌습니다. 만약에 이 요나단과 무기든 자의 이 믿음의 헌신이 없었더라면, 그 블레셋의 진영이 흐트러짐이 없었더라면요, 사울왕과 육백 명은 뭐 했을까요? 계속 주저앉아 있었겠죠. 계속 주저앉아 있다가 적들이 움직이면요, 그냥 도망칠 궁리에 바빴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요나단과 무기든 자의 믿음의 헌신을 통해서 이 사울 왕이 이스라엘 군사들이 동참하게 되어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누가 또 있었을까요? 이십 절하고 이십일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 절과 이십일 절. 자, 시작. 사울과 그와 함께한 모든 백성이 모여 전장에 가서 본즉 블레셋 사람들이 각각 칼로 자기의 동무들을 침으로 크게 혼란하였더라. 전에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하던 히브리 사람이 사방에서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진영에 들어왔더니 그들이 돌이켜 사울과 요나단과 함께 한 이스라엘 사람들과 합하였고. 아멘. 사울과 이스라엘 군대가 전장에 투입되어졌을 때에 그 블레셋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더 혼란스러운데 가만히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싸울 것도 없습니다. 자기들끼리 막 싸우고 있는 겁니다. 이 무슨 일일까요? 이걸 어떻게 해석하면 될까요? 해답은요, 이십일 절에 전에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하던 히브리 사람들, 여기에 해답이 있습니다. 지금 이 사람들은 출신은 히브리 사람들입니다. 유대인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근데 지금 누구와 함께하고 있었습니까? 그동안 블레셋 군대에 소속되어 있었다는 겁니다. 그럼 이들이 어떤 경로로 히브리인이라면 이스라엘 군대에 있어야 되는데 히브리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블레셋 군대에 소속되어져 있었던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아마 전쟁을 통해서 포로로 끌려갔든지 히브리 사람인데도 블레셋 사람들이 약탈할 때에 재산도 빼앗기고 목숨도 잃고 그때에 사로잡혀서 블레셋 사람들의 종노릇 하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히브리인이지만 블레셋 군대에 소속되어져서 히브리인의 종, 아, 블레셋 사람들의 종노릇 한다든지 블레셋 군대에 편입되어져서 블레셋을 위해서 싸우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이들이 그 전장에서 돌이킨 겁니다. 그러면 이들은 비록 힘이 없고 상황이 여의치 못해서 블레셋에 의해서 끌려와서 블레셋 군대에 편입되어져서 블레셋을 위해서 싸우고 있지만 그들 내면에는 어떻습니까? 여전히 나는 히브리인이야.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내가 있어야 될 자리는 저 자리야. 그들이 이스라엘 군대와 대치하고 있을 때 이 사람들의 마음은 아마 눈물이 흘렸겠죠. 나는 여기 있어야 될 게 아닌데, 나는 지금 저기 있어야 되는데 힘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끌려와서 지금 여기 붙잡혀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러고 있는 중에 요나단과 무기든 자가 뛰어들어서 블레셋을 향해서 막 돌진해 나가는 겁니다. 그 광경을 보고 또 그것만 봤을까요? 그들과 함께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보고 그들의 마음이 움직인 겁니다. 어떻게 해요? 그래, 이때다. 내가 히브리 사람으로 돌아가리라. 내가 이 블레셋에서 내가 나오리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시 일어나리라 라고 마음을 고쳐먹고 그들이 돌이켰지요. 블레셋에 돌이켜서 원래 히브리인의 정체성을 드러내며 요나단과 무기든 자와 함께 합하여서 싸워나가는 겁니다. 요나단과 무기든 자가 없었으면요, 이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계속 그 마음으로 가슴 아프고 탄식하며 눈물을 흘리며 어쩔 수 없다라고 변명하면서 히브리임에도 불구하고 블레셋을 위해서 살아갔을 것입니다. 근데 그들을 누가 건져낸 겁니까? 뭐 최종적으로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해내셨지만 그 첫 스타트는 누구로 인해서 시작된 겁니까? 요나단과 무기든 자가 그 적진에 뛰어들었더니 그것을 보고 이들이 마음을 돌이키고 결단을 하고 주님 편으로 다시 돌아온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합하여진 은혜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쭉 돌이켜보니까 우리 현실에 적용하면 어떨까요? 신앙생활 하다가 현실에 부딪히고 또 여러 가지 시험이 들고 마음이 무너지고 아이고 신앙생활 못하겠네, 어렵네 하고 마음이 무너져서 세상으로 떠나간 그런 영혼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들은 모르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을 히브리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같이 신앙생활 하다가 지금 눈에 안 보이는 그런 성도들 있지요? 그들은 비록 세상에 소속해져서 세상의 종노릇 하고 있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을 뭐로 바라보신다고요? 히브리인이야. 너 히브리인이야.
그럼 그들이 다시 히브리인의 정체성을 회복하고 주께 합해지는 그 은혜가 누구를 통해 일어난다고요? 요나단과 같은 사람, 무기 든 자와 같은 이들의 믿음의 결단으로 믿음으로 도전하고 적진하는 게 뛰어드는 믿음의 용사들을 통해서 일어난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이 요나단과 무기 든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무리 어렵고 힘들고 십자가가 무겁고 상황이 여의치 않다 하더라도 오히려 믿음으로 히브리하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을 보면서 세상 속에 종노릇하고 있던 그들이, 아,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었지, 내가 유대인이었지, 내가 그리스도인이었지 자각을 하게 되고 깨어 일어나게 되고 세상으로부터 떨쳐나와서 주 예수 그리스도께 다시 합해서 하나님의 군대가 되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새순교회를 통해서 이 일들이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있습니다. 이십이 절 있습니다. 이십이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이 절. 자, 시작. 에브라임 산지에 숨어있던 이스라엘 모든 사람도 블레셋 사람들이 도망함을 듣고 싸우러 나와서 그들을 추격하였더라. 아멘. 와, 대단하지 않습니까? 주저앉아 있었던 사울 왕과 이스라엘의 군사들이 떨쳐 일어나서 적진을 향해 지금 전쟁에 투입되어졌습니다. 게다가 블레셋 속에 속해져 있었던 히브리 사람들이 그들의 정체성을 되찾고 하나님과 합하여져서 적진을 향해서 같이 돌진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근데 세 번째 부류 누굽니까? 이 사람들은 사울 왕이 나팔을 불고 전쟁 선포하며 군사를 소집했을 때에 처음에는 모여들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블레셋의 그 군사를, 그 막강한 군사력을 보고 다 도망가 버렸죠. 육백 명 남겨두고 다 도망가 버렸습니다. 굴에도 숨고 수풀에도 숨고 심지어는 요단강을 넘어서 아예 그냥 저 멀리 도망가 버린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들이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이스라엘이 블레셋을 물리치고 있다. 블레셋이 무너지고 있다. 블레셋이 패해서 지금 도망하고 있다. 라는 소식을 듣게 되어졌습니다. 그 소식을 듣고 도망갔던 이들이 어떡합니까? 발길을 돌이켜서 그 전장터를 향해서 같이 참가하는 겁니다. 도망가고 있는 블레셋 그 원수, 하나님의 원수, 이스라엘의 원수를 향해서 돌진하며 추격하며 나아가는 겁니다. 그럼 이들 역시는 어떻습니까? 이들이 비록 두려워서 도망갔지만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수준 아닙니까? 마음은 정말 하나님의 군대로서 하나님의 백성 또 저 원수들을 향해서 같이 싸우고 이기를 원하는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정반대입니다. 싸우면 죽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려워서 도망갔던 그들이 지금 이스라엘이 이기고 있다, 블레셋이 패해서 도망가고 있다 라는 소식을 듣자마자 숨어있던 숲에서 뛰어나오고 굴에서 뛰어나오고 요단강을 건너갔던 그 사람들이 야, 이, 이때다 하고 다시 요단강 건너와서 합류해서 이 여호와의 전쟁에 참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저는 이 말씀 묵상할 때 와, 이 두 사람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어디까지 사용하시는가, 어디까지 역사하시는가, 이 말씀을 통해 깨달아지니까요, 가슴이 막 뜨거워지는 겁니다.
우리 사람들은 뭐, 뭐 봅니까? 환경을 봅니다. 내 손에 뭐가 많이 주어져야만 뭔가 할 수 있다. 그게 뭡니까? 사울이죠, 사울. 있어야 된다. 군사가 많아야 된다. 돈이 많아야 된다. 뭐가 있어야 된다. 있어야 뭘 한번 해보겠다. 없으면 가면 아무것도 안 하고, 없으면 도망가 버리고, 없으면 숨어버리고. 그런데 이 딱 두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용하시기 시작하시니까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주저앉아 있던 사울이 일어나고 블레셋에 끌려갔던 포로로 됐던 그들이 다시 히브리인으로 합류되어지고, 도망갔던 그들이 우와, 하나님이 함께 하시네. 블레셋이 지금 피해서 도망가고 있네. 다시 합류해서 여호와의 공동체가 새롭게 형성되어지고 회복되어지는 겁니다. 상상을 해보십시오. 이 은혜가 우리 새순교회에 임하기만 하면, 이 은혜가 우리 한국교회 지금 이 혼란스러운 이 대한민국 이 시대에 이 은혜가 임하기만 하면 우리도 하나가 되어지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어져서 하나님의 군대로, 하나님의 용사로 당당하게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가 문제입니까? 하나님이 이 은혜를 베풀어 주실 만반의 준비를 지금 다 갖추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뭐 능력이 없으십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없으십니까? 하나님은 그렇게 마음도 있으시고요, 능력도 얼마든지 있으십니다. 근데 여기 지금 빠진 게 누굽니까? 우리 현실에 이 장면을, 이 성경 말씀을 우리 가운데 딱 펼쳐놓고 적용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동일하신 하나님이시오. 하나님은 여전히 그 자리에 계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이렇게 딱 보고 계시는데, 적들은 항상 우리를 공격해 대지 않습니까? 영육간의 영적인 적들, 사단, 또 내 삶 가운데 문제, 여러 가지 어려움들, 믿음을 무너뜨리고 믿음을 흔들려고 하는 여러 가지 사단의 공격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전쟁터 가운데 날마다 살아갑니다. 전쟁은 벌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자 하는데 뭐가 없습니까? 하나가 딱 없습니다. 그 하나만 갖춰지면 됩니다. 뭐가 갖춰지면 됩니까? 요나단, 무기 든 자. 요 두 명만 있으면요, 전세가 역전되어지고 패배가 승리가 되어지고 절망이 소망과 기쁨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 말씀을 들을 때에 그 두 사람이 누가 되어야 될까요? 제가 되어야 됩니다. 오늘 말씀 듣는 여러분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제가 지금 우리 새순교회요, 한국교회 이 시대에 이 요나단과 무기 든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꽃이 일어나는 건 불꽃이.
지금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이 시대 가운데 막 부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죠. 추수할 것은 많되 추수할 일꾼이 적다. 이게 뭐겠습니까? 준비가 다 되어졌다라는 겁니다. 불 붙을 수 있도록 장작이 딱 말라졌고 그 위에 기름이 부어져 있다라는 겁니다. 뭐가 없는 겁니까? 첫 스타트 스파크. 불꽃이 한번 딱 튀어나와요. 불꽃이 한번 딱 튀어나와요. 그 불꽃이 누굽니까? 요나단과 이 무기 든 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새순교회에 요나단과 무기 든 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새순교회 자체가 이 한국교회 이 어지럽고 혼란스럽고 위기의 대한민국을 일으켜 나가는 그런 불꽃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절망이 더 깊으면 깊을수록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때가 가까이 왔다는 겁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현실 어떻습니까? 대한민국 건국 이래로 이렇게 혼란스러운 적이 있었습니까? 또 한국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세상 나라 공권력으로부터 이렇게 무시당하고 차별당하고 핍박당한 적이 있었습니까? 여러분 세계로 교회 손은표 목사님이 압수수색 당한 소식 들으셨습니까? 어디 세상 공권력이 교회, 교회 그 압수수색에 뭐 하겠습니까? 저는 이런 생각했습니다. 저 목양실 아래 뭐 압수수색 해봐야 갖고 갈 게 뭐 있습니까? 설교 원고, 설교문, 내 제 컴퓨터 뒤져봐야 뭐 전부 설교 관련된 거, 사역 관련된 거. 핸드폰 압수, 그래, 내 갖고 가라. 내 핸드폰 다 들여다봐라. 제 카톡 들여다봐봐야 하나님 말씀 묵상에 그때그때 떠오르는 생각 막 찍은 거, 그거. 그거 말고는 특별한 거 없습니다. 그거 갖고 가갖고 뭐 할 건데? 핍박하는 겁니다. 까불면 죽어. 세례요한, 헤롯, 지금은 헤롯 시대입니다. 헤롯 시대. 헤롯 시대. 세례요한이 하나님의 공의를 외쳤더니 그게 듣기 싫어서 헤롯을 잡아 가두고 또 목 잘라 죽여버리고, 지금 대한민국, 자유 대한민국이라는 이 대한민국이 헤롯의 시대가 되어져 버렸습니다. 그럼 그때에 이미 우린 지금 우리 상황은요, 지금 사울과 이스라엘의 백성들처럼 그런 절망적인 상황 속에 있습니다. 그것을 뒤집어 버리고 역전시키고 하나님의 승리가 주어지기 위해서는 절대적으로 누가 필요합니까? 요 요나단, 병기든 자, 이 사람이 필요합니다. 요 두 사람이 떨쳐 일어나서 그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믿음으로 히브리합니다. 절벽을 기어 넘고 넘어지고 무릎이 까져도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믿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면 우리가 이길 줄 믿노라 하고 돌진해 나아갈 때 하나님 그 한 사람을 보시고 기뻐하셔서 그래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그래 내가 너를 통해 역사하겠다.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시고요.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주저앉아 있던 사람들이 일어나기 시작할 겁니다. 우리 새순교회에 하나님의 부흥의 불씨가 일어나고 불꽃이 튀고 여호와의 불이 막 일어나서 하나님의 부흥의 소식이 온 사람들에게 전파되어지면 어떨까, 어떨까요?
그동안 떠나가 있었던 사람, 히브리인이면서 블레셋 속에 들어가 있었던 사람, 산속에 숨어있고 굴 속에 숨어 있었던 모든 심령들이 그 소식을 듣고 일어나서 함께 나와서 함께 동참하고 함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군사가 되어져서 복음을 외치는 하나님의 나팔수가 되고 전도도 하고 선교도 하고 주님의 몸된 교회로서 손과 발이 되어져서 하나님의 거룩의 도구가 되어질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어떤 방식이고 어떤 형식인지 모르겠지만 분명한 건 딱 하나입니다. 제가 요나단이 되어야 되고 무기든 자가 되어야 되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요나단과 무기든 자가 되기만, 많은 사람 필요 없지 않습니까? 백 명, 이백 명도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께는요 딱 두 명만 있으면 됩니다. 기드온의 시대 때는요 기드온과 삼백 용사, 삼백 명을 통해서 그 수십만의 대군을 물리치셨지만 오늘 이 사무엘서에서는요 두 명입니다. 두 명으로 하나님께는 역사하셨네요. 그러니까 많이 필요치 않습니다. 우리 사실 너무 많은 거 아닙니까? 하나님은 두 명 갖고 일하셨는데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제가 요나단이 되겠습니다. 두 명 갖고 이 놀라운 일을 해내셨더라면 오늘 저와 여러분 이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여기에 해당되어지기만 하면 우리로 인해서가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 무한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면요 놀라운 일이 일어날 줄 확실히 믿습니다. 자, 그럼 말씀 붙들고 한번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제가 요나단이 되기 원합니다. 무기든 자가 되기 원합니다. 그 하나님께서 이미 이 탄식하는 세상 가운데 기름을 부어 놓으셨는데 여호와의 불이 댕겨질 수 있는 그 불꽃 첫 스타트가 되기를 원합니다. 나 한 사람을 사용하여 주시고 또 우리 새순교회가 지금 이 절망적인 이 핍박당하고 있는 한국 교회에 부흥의 불꽃을 일으키는 여호와의 불씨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며 나갑니다.